안녕하세요. 쪼꼬다육입니다. 오늘은 햇볕이 없어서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온도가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닌데도 햇볕이 없기 때문에 춥게 느껴지는 그런 날이죠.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셔서 건강한 겨울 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요 아이들을 완전 초저가로 특가 상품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따뜻한 차 한잔 들고 오셔서 따뜻하게 드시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초특가 상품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품종과 수량을 선택할 수 있는 상품들, 균일가로 드릴 상품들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작은 아이, 중간 아이, 그리고 큰 아이 모두 섞여 있는데요. 이 아이들을 마음껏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가격은 모두 똑같이 드릴 겁니다. 개당 가격 똑같이 드릴 겁니다. 이 아이들은 모두 저희가 3만원씩 판매하던 아이들이죠. 유리젤하고 간츠 같은 경우는 밭에서 뽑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직 색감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층수가 높고 사이즈 좋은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두 개나 더 들어있고요. 3만원 판매하던 두 개나 더 들어있고, 생기냐 군생 이 아이도 들어있고요. 백조도 3만원 판매하던 아이죠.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비발디 철화 같은 경우도 큰 사이즈입니다. 화려하게 물드는 품종. 그리고 골든글러브도 지금 이렇게 색감이 약간 나와 있는 금방 빨갛게 물들 그런 사이즈로 준비했고요. 화랑 요아이도 3만원 판매하던 아이입니다. 태양 철화도 들어있고요. 카라카라도 큰 사이즈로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3만원 판매하던 아이들하고 요 꼬맹이들 만원에 판매하던 아이들이 섞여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무조건 만원씩 드립니다. 사이즈가 좋거나 이렇게 작거나 무조건 만원 드립니다. 만원에서 3만원짜리가 섞여 있습니다. 이 아이들 무조건 만원씩 5개 이상만 골라주시면은 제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이름도 적어놨고요. 자세히 설명도 드릴 겁니다. 그동안 봐놓으셨던 아이들도 여기에 섞여 있을 거예요. 마음껏 골라주시고 5개 이상만 골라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무조건 만원씩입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부터 보겠습니다. 이 아이 유리젤이죠. 유리젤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작은 메론 사이즈는 될 것 같습니다. 유리젤하고 맑은 간츠가 밭에서 뽑은 아이들입니다. 아직 색깔은 나오지 않았지만 사이즈는 엄청 좋고 층수도 높은 아이들입니다. 맑은 간츠도 작은 메론 사이즈, 유리젤도 작은 메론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들 모두 저희가 3만원 이상 판매하던 아이들입니다.
유리젤 특징 아시죠? 이렇게 손톱이 말랑말랑한 느낌으로 젤리처럼 바뀌고요. 잎 가장자리는 금처럼 하얗게 색감이 나오는 아이입니다. 독특하게 크는 아이죠. 유리젤입니다. 이 아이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는 맑은 간채는 맑은 주황색으로 물드는 품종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가 똑같이 큰 사이즈로 들어있습니다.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 아이는 와그너입니다. 와그너도 이렇게 고상하게 단아하게 생긴 와그너입니다. 사이즈는 배 사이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블랙 마운틴도 있습니다. 맑은 갈색으로 물드는 품종입니다. 블랙 마운틴 이 아이도 작은 배 사이즈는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두견화, 진한 핑크색으로 물드는 진달래빛으로 물드는 아이죠. 쪼꼬다육이 명품들이 여기 많이 섞여 있습니다. 두견화도 들어있습니다. 저희가 모두 3만원씩 판매하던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사라도 들어있습니다. 금품종이고요. 대형종으로 크는 품종, 진하게 핑크색으로 물듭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비발디 철화도 들어있습니다. 비발디가 지금 현재는 녹색이지만 화려하게 물듭니다. 라인도 진해지고요. 전체적으로도 빨갛게 피멍이 들기도 하고 완전 익으면은 황금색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비발디 철화가 들어있습니다. 사이즈는 뚱뚱한 바나나 하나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샹기니아 들어있습니다. 샹기니아는 이렇게 진하게 피멍이 드는 아이입니다. 지금 현재는 3두가 들어있는데요. 2두가 될 수도 있고 얼큰이로 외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샹기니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백조도 들어있습니다. 백조 사이즈 좋은 아이고 색감 약간 나와 있습니다. 묵은둥이 백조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하고 레드 와인하고 두 가지가 다 들어있네요. 색감 예쁘게 나오는 아이들이죠. 사이즈는 이 아이도 배 사이즈 되겠네요. 두 가지 다 배 사이즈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화랑입니다. 화랑. 대형종으로 크는 품종인데 이 아이도 철화이기 때문에 얼굴이 이렇게 철화하고 얼굴이 섞여 있는 철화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랑입니다. 사이즈는 큰 사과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태양입니다. 태양. 이 아이도 약간 금처럼, 계절 금처럼 노랗게 이 시기가 되면은 금처럼 올라오는 아이입니다. 태양. 이 아이도 철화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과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든 글러브 들어있습니다. 지금 약간 이 끝에만 진하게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물듭니다. 골든 글러브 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황금색으로 물드는 아이죠. 별지입니다. 황금 별지입니다. 이 아이도 배 사이즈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카라카라, 완전 큰 대품이네요. 카라카라, 빨간색으로 피멍이 드는 카라카라입니다. 이 아이도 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산호색으로 물드는 품종 코랄 로즈입니다. 환엽으로 크는 품종이고요. 약간 묵은둥이입니다. 맑게 산호색으로 물드는 코랄 로즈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작은 사과 사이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투모로우 들어있습니다. 맑은 노랑으로 물들고 핑크색으로 피멍이 들기도 하고 손톱이 진하게 핑크색으로 나오는 아이입니다. 투모로우. 이 아이도 사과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한 자주색의 빅토리아 이 아이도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는 한라봉 사이즈 되겠네요. 빅토리아도 들어있고요. 가시연도 들어있습니다. 가시 연꽃처럼 뾰족뾰족한 잎장을 가진 아이죠. 색감은 진하게 핑크색으로 화려하게 물듭니다. 라인도 진하게 나오고요. 가시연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아이가 아스트로입니다. 지금 현재는 초록색이죠. 이 아이 물들어도 엄청 예쁩니다. 화려하고 환엽으로 크고 피멍이 진하게 들고 젤리가 되고 봉황이 되는 아이입니다. 아스트로입니다. 지금 이 아이들 중에서 제일 작은 사이즈가 아스트로예요. 이 아이는 지금 작은 귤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22가지인가요? 21가지네요. 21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똑같이 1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유리제라고 간츠가 사이즈는 제일 좋습니다. 저희 밭에서 뽑은 거기 때문에 아직은 색감은 나오지 않았고 색감이 예뻐질 아이들, 사이즈 좋은 아이들 준비했습니다. 총 21가지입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5가지 이상만 골라주시면 됩니다. 하나에 10,000원씩입니다. 마음껏 선택해 주세요. 쪼꼬다육이 명품 창들 무조건 골라서 10,000원씩 드리는 상품 소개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쪼꼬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